인간은 책임도 못 지면서 내 것 저것 하면서 너 것 하면서 숫자를 계산하고 해야. 여러분, 우린 그런 습관을 버려야 돼요. 아, 내가 지금 통장에 일억 있지? 아, 그거면 내가 뭐 이자 받아 먹고 몇 년 살 수 있겠다. No. 아까 하나님 죽이시는 거 봤죠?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을 몇 년 만에 다 걷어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항아리야. 항아리하고 똑같아요. 우린 질그릇이야. 밑에 빵꾸만 하면 딱 내면은 그냥 물 다 빠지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질그릇이야. 밑 빠진 독을, 독을 만들. 내 재산, 내 소유, 내 능력, 내가 남은 인생의 길이, 하나님께서 구멍 한번 내보시면 다 빠져. 내게 어디 있어? 너 것이 어디 있고. 그거 왜 세는 거예요, 그걸? 그거 왜 그리고 신뢰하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군대를 세우면서 그걸 신뢰했던 것입니다. 야, 우리는 이렇게 많, 많구나 이거예요. 아시리보다 많고 바벨론보다 많고 가나안보다 많다 이거예요. 에돔보다 암몬보다 많다. 으쓱한 거죠. 아, 우리나라는, 우리 국가는 아이엠에프 국가 어, 보유량이, 우리는 자산 보유량이 우리는 세계 몇 위야. 얼마나 많은 빚을 지어야 이제 정신을 차리는 것입니다. 다윗도 역시 책임도 못 지면서 칼을 뺄 수 있는 그런 군대의 수를 헤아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몸값도 지불하지 않은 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을 해서는 안 되지만 하더라도 또 몸값은 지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지금, 지금 이 율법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몸값을 지불하라 했잖아요. 여기 지금 그 몸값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반세일이에요. 그래야 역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왕의 권위의식 속에서 수를 헤아리기 시작해요. 결과적으로 무슨 성경대로 됐잖아요. 칠만 명이 뭘로 죽었어요? 역병으로 죽어버렸어요. 그것도 하나님이 천사를 수독 이렇게 해서 준 거예요. 막, 막 다 역병으로 다 죽어 자빠 넘어지는데 주님께서 그만해라 이제 그만해. 이거 다 죽었어야 돼요. 몸값 지불 안 했기 때문에 전부 다 죽는 거예요. 칠만 명이 죽었어요. 칠만. 전염병으로 죽고 역병으로 죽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농담으로 여기있다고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겁을 주려고 하는 그냥 경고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겁, 겁을 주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 아니에요. 실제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모세가 받은 그 계명대로 역병에서 보호받게 돼요. 그러면 그, 그 몸값을 지불하면 다 역병 죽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실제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수를 헤아리게 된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주님은 천사의 손을 멈추게 하셨다. 역병의 뜻은 무엇으로 말합니까? 죄에 대한 심판이죠. 이십 세 이상은 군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전장에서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다. 하라고 하신 대로 순종하면은 모두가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살아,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지역교회를 이렇게 하면, 사역하면서 많은 걸 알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수를 세시는데 그건 인간이 수를 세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수를 셀 수. 하나님께서 하지 마, 자기 마음대로 수를 세면 안 돼요. 수를 세는데 그 수를 숫자를 왜 세느냐? 자기 자랑을 위해서 세는 거예요. 자, 자신을 과시하기 위해서 세는 거예요. 어, 우리 교회는 오십 명이야. 봤지? 하나님께서 그대로 치시. 여러분 지금 성령 내려되는 교회가 시작하면서 큰 교회가 다 어떻게 됐어요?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누군가가 자랑을 했어요. 목자가 자랑하든지 성도들이 자랑하든지 구령 숫자를 자랑해요? 누가 자랑을 했어요? 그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을 구령했던 사람 다 어디 가요? 그러나 겸손하게 구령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열 명을 했던, 한 명을 했던, 천 명을 했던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야, 난 다른 사람보다 많이 구령해. 다른 지역교보다 더 많아. 재정도 튼튼하고 교회 건물도 좋고 유능한 우리 성도들도 많아. 누가 자랑하라 했어요? 다윗이 그런 죄를 졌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이 보기에는 아이고 뭐 인구조사 좀 한 거 가지고 뭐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벌을 주시고 말이야. 칠만 명이나 데려가시고 말이야. 마귀가 충동해서 선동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마귀를 대적하는 마귀와 영적 전쟁에서 그들이 희생된 것입니다. 마귀에 속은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양무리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몸값을 치렀죠. 여러분 다 몸값 치렀어요. 원래는 성전 세결처럼 모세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하나님 그런 방법으로 지금 안 하죠. 하나님의 몸값으로 여러분들을 사시, 하나님의 몸값으로. 여기 좀 이상해요. 내가, 내가 내 몸값을 치러야 되는데 모세율법은 우리는 내가 치른 적이 없잖아. 그렇죠? 내, 우리, 우리 스스로가 내 몸값을 지불해야 되잖아, 하나님께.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 몸값 지불한 적 있어요? 그 헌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그 몸값으로 여러분들을 다 하나님 앞에 그 몸값을 치렀어요. 마귀 앞에서도 그 몸값을 다, 다 치렀다고. 원래 여러분은 마귀의 소유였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리고 수를 헤아리신 거죠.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양이며 군사이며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더욱 인간의 관점으로 수를 헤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지역교회 조금 왔다고 업신여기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 있죠? 솔직히.
에이, 저 지옥계는 아직도 멀었어. 저 뭐, 뭐 십 년, 이십 년 했는데 저 뭐야 저게. 이거 하, 큰일 납니다. 이거 두려워해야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그 지옥계를 누가 세운 거예요? 거기에 목자를 하나님 세우신 거 아니에요. 음. 아이, 저 형제 뭐 사역한 지 얼마 안 되는 큰일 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럼 혹시나 그 내 마음에 혹시라도 내 마음에 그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 생기면 바로 그냥 주님 앞에 가서 자백해야 돼요. 아주 잘못했다고 해야 돼요. 큰일 납니다. 그거. 그렇게 해서 넘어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제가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저 교회를 무시하는 거예요. 다 존경, 존경해야 돼요. 존경해야 돼요. 삼십 년 된 교회, 교회나 일 년 된 교회나 똑같이 존경해야 돼요. 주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음, 극진하게 대접하고 극진하게 여러분 예의를 갖추고. 그게, 그게 하나님, 하나님께 하듯하네. 아, 우리 저 별 볼 일 없는 형제 하나 있어요. 아, 말도 잘 못하고 뭐 기도도 잘 못하고 그러네. 없으면 여기 큰일 납니다. 그거 가지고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다 몸값을 지불했고 하나님이 다 사신 분이에요. 수를 헤아리는 중에 한 명이에요. 뭐 그 사람이 부자라고 이 인분 이런 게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나왔잖아. 부자나 가난한 사람 다 똑같아요. 아, 저 형제는 뭐 교회에서 대단한 직분을 가졌으니까 삼 인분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게 뭔 의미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숫자를 자랑하는 교회. 오래 간 적이 없어요. 오백 명이 출석을 해도 하나님께서 헤아리지 않은 분들은 전부 다 도태되어 뽑아버리시는 것입니다. 자기는 백 명을 셌는데 하나님은 세 명밖에 안 돼요. 일차적으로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혼만이 남게 된다는 사실. 쭉정이는 하나님의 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영적 교훈이 여기 있습니다. 주님의 몸값으로 산 성도는 반드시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시간을 남은 생애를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에요. 이미 드려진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구원받고 주님의 마, 주님의 몸값으로 사신바 됐다면 여러분 이미 주님의 드려진 거예요. 주님의 소유고 또 주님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좋은 직장을 뭘로 평가하죠? 연봉으로 따지죠. 연봉. 아, 연봉 뭐 이억이다. 연봉 뭐 칠천이다. 연봉 뭐 오천밖에 안 된다. 거액 연봉, 억대 연봉. 그게 뭐예요? 몸값이야. 그냥 막 몸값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좋은 학교 나오고 스펙 쌓고 유학도 갔다 오고 뭐 기술도 배우고 자격증도 많이 따고 몸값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직장이라는 거는 그 사람을 사는 거예요, 사실. 그 사람이 몸값을 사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 사는 거예요. 근데 너 연봉 오억 줄 테니까 우리 회사 와서 좀 일해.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몸값은 언제 지불해야 돼? 선불로 벌써 지불이 됐어요. 선불로. 주님이 이미 선불로 다 지불했다니까요. 평생의 연봉을 갈보리 십자가에서 다 지불해요. 외상은 단 십 원도 없어요. 백 퍼센트 에누리가 없이 전부 다 다 지불해요. 거기에는 에누리가 없었어요. 다 지불한 거예요. 그럼 누가 이게? 마귀가 요. 그 죄값이 지불된 거라는 거예요. 그 몸값으로 죄값을 지불한 거예요. 그 죄값은 지옥에서 영원히 갚아야 할, 영원히 갚아야 할 값이, 값이 있어요. 없다고. 지옥의 대가라는 것은 현재의 계산으로, 현세의 계산으로 불가능한 계산법이에요. 영원히 갚아야 될 죄값을 이 세상의 돈으로 어떻게 갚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영원하신 자신의 몸을 영원히 불타야 될 영원한 죄값을 대신해서 그걸 갚아버린 거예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죄의 전을 받아 회중의 성막 공사에 그것을 지정. 다윗은 자신을 위해서 백성을 계수했고 몸값도 성막을 위한 어떤 값도 지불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나중에 그걸 알아차렸죠. 깨달았죠. 여기 보면은 그거 나와 있어요. 십칠, 십칠 절에 나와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백성을 계수하라고 명한 것은 내가 아니나이까. 실로 죄를 짓고 악을 행한 자는 바로 나니이다. 그러나 이 양들로 말하면 그들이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청하오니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은 치지 마시어 그들이 재앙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그래서 천사가 그 이제 여부스인 오르난의 타작에서 제단을 쌓을 때 이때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르난이 그냥 하나님께 다윗에게 그걸 내주려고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 다윗이 오르난에게 말하기를 이 타작마당의 자리를 내게 허락하여 나로 주를 위하여 거기에 제단을 세우게 하라. 너는 그 온전한 값을 받고 그것을 내게 허락하라. 그리하면 재앙이 내게서 그치리라 하니. 값을 치르라고 공짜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계수해서 써먹으려고 했던 다윗. 지 마음대로 지가 써먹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제 아는 거지. 그래서 오르난이 아유 왕인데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무료로 드릴게. 절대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값을 주고 하나님께 제물을. 이십사 절에 다윗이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말하기를 아니라 내가 참으로 온전한 값을 치르고 그것을 사리라. 내가 주를 위하여 내 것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며 값없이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 장소를 위하여 오르난에게 금 육백 세겔. 좀 일찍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 거예요. 일찍 깨달았으면 여러분들도 일찍 좀 깨달으셔야 돼요. 우리도. 다 끝나버린 다음에 깨달으면 별 소용이 없어요. 물론 그때도 기회는 있지만은, 야, 내가 좀 일찍 이런 인생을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좀 젊었을 때 그걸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여러분, 복음만, 다른 진리 지식 모르고요. 갈보리 십자가의 그 복음의 의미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요, 인생, 이 값을 계산하는 거에 어떤 거래가 있었던 걸 알면은요, 여러분 인생은 달라져요. 무가치하게 죽은 수많은 인류들, 값을 여러분 그 값을 치, 그, 그 기억, 계산할 수 있겠어요? 그들은 왜 그렇게 살다가 무가치하게 죽었을까요? 값이 없었기 때문에. 무료로 받는 것은 여러분 귀중하게 생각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아, 공짜로 얻었는데 무료로 받은 물건은 절대로 값어치가 없어요. 내가 단돈 천 원을 투자하면 그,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천 원짜리. 그 이상도 귀하다 아니야. 아, 이건 십만 원짜리야. 그럼 십만 원짜리의 가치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이건, 이 물건 천만 원짜리예요. 이건 일억짜리예요. 다 값어치가 다르잖아요. 여러분, 차, 중고차 삼백만 원짜리하고 일억 오천만 원짜리 수입차하고 가, 가치가 얼마나 크겠어요. 음. 그 사람의 태도가 다르다고, 그게. 벌써 보는 시각이 다르잖아요. 아, 일억 오천만 원짜리. 번쩍번쩍하게. 삼백만 원짜리. 에이, 기스라고 참. 값을, 값이 없는 물건은 무료예요. 여러분, 값이 없다는 말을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너무나 무가치해서 값이 없어. 배설물이나 쓰레기나 너무나 많이 나죠. 뭐 너무 많아서 값이 없어. 그런데 너무 진귀하고 귀해서 너무 너무 가치가 있어서 값을 매길 수가 없어. 그런 경우도 값을 매길 수 없죠. 여러분, 공기의 값을 매길 수 있어요? 공기. 근데 공기 없으면 죽잖아요. 근데 사실 이 공기의 값이라는 거는 무료잖아요. 우리가 무료로 막 숨 쉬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 병원에 가보면요, 이 그 폐 환자, 진폐 환자들이나 숨을 못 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저희 어머니도 그 전에 폐렴으로 돌아가실 때, 막 이 숨을 못 쉬니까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막 사지가 막 이상해지면서 막 그런 고통도 없대요. 공기를 흡입 못하는 거예요. 공기가 참, 내가 숨을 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내가 팔십 년 동안 숨 쉬고 살았다. 뭐 요새 미세먼지다 뭐다 하면서 막 그런 게 많이 생겨요. 이 공기의 값을 매길 수, 햇빛의 값. 뭐 물값은 있지만, 근데 너무나 값, 값어치가 있는 것은 또 값을 매길 수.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일억짜리, 십억짜리, 천억짜리. 인간의 목숨은 대체 얼마일까요? 여러분 생각해서 인간의 몸값이 얼마, 목숨값이 얼마일까요? 보험금을 타기 위한 파렴치한 인간에게는 인간의 목숨값이 일억 원짜리, 십억 원짜리로 보일지 몰라요. 그렇죠? 이런 보험금 타면서 뭐 이렇게 십억, 이억 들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그 생명값이야, 그게. 생명보험. 십억짜리. 보험금을 타는 사람에게는 인간의 목숨이 십억, 뭐 오억 그렇게 되죠. 그 수준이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을 낳은 부모에게 있어서 그 자식의 몸값은 얼마일까요?
백억? 천억? 오경? 여러분 오경을 주면 여러분 자식 바꾸겠어요? 몸값, 목숨값 바꾸겠어요? 이게 사랑하는 관계가 여기 붙었을 때는 이게 상황이 달라집니다. 자기 부모를 팔아먹는다. 자기 자식을 팔아먹는다. 그건 인간이기를 포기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자체도 무가치한 사람이에요. 왜? 자기 부모 자식을 그렇게 생각했어요. 가치 없는 거예요. 값을 매길 수 없죠? 여러분 자식의 값을, 부모의 값을, 내 형제자매의 값을 매길 수 있어요? 이 세상의 계산법으로는 나오지 않는 것이 인간의 생명값이에요. 혼의 생명값이에요. 그럼 뭘로 도대체 매겨야 되는 거예요? 매겨서는 안 돼. 이 세상에 있는 계산법으로 사람의 목숨값을 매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생명의 혼은 하늘과 땅을 다 바꿔도 바꿀 수 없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의 혼은 그건 비교할 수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몸값으로 지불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몸값이 도대체 얼마인 거예요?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흘린 피값이 얼마야 도대체? 복음을 거절하는 마귀의 자식들이나 멸망의 자식들은 그건 아무것도, 마치 보험금을 타는 타내듯이 일억 원, 이억 원짜리가 될 수도 있죠. 내 독생자의 몸값을 지불한 것이죠. 그게 구원받은 성도들이에요. 구원받은 성도들이에요. 여러분의 목에 걸린 몸값, 여러분의 혼에 걸린 그 생명의 값은 얼마나 될까요? 귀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과 보혈로 값을 치러 주신 것입니다. 한 명의 혼을 지옥으로 보내는 그런 죄를 어떻게 갚을 수 있는 것입니까? 갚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원한 지옥은 영원히 불타는 것입니다. 영원한 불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값을 주고 혼들을 사셨다는 사실. 그런데 그 값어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제가 별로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 값어치를 보는, 그 값을, 그 값어치대로 사는 사람들을 별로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나의 몸값을 지불했다는 것. 그 단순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이제는 너무나 식상하기까지 한 그 말이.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몸을 십자가에 대었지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였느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은혜를 안다는 뜻이 뭐죠? 은혜를 안다는 것이 뭐죠? 우리가 수십 년간 나를 길러준 부모의 은혜를 하해와 같고, 하해와 같다 그러잖아요. 바다의 물과 같이 그렇게 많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뭘로 표현하겠어요? 하늘을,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고 다 기록할 수 없어요. 참 그거 누가 작시했는지 감동적인, 어떻게 다 기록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는 것이 뭐냐? 희생의 대가를 아는 것입니다. 희생의 대가죠. 그 공로와 사랑을 위해 바쳐진 고귀한 대가를 우리 빨리 깨우쳐야 되는 것입니다. 뭐 이것저것 우리 볼 틈이 없어요. 그래서 그 대가를, 은혜를 아는 만큼 우리는 값어치 있게 살, 여러분 그렇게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수를 헤아리시는 것입니다. 민족들의 수를 헤아리시고 모든 국가의 혼들을 헤아리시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 예, 역시 가치 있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내 것, 너 건 없습니다. 모두가 주님의 것이에요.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린 그것을 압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그 조그마한 반세겔 몸값을 치른 그런 혼대를 마음대로 지가 다윗 같은 사람들이 와서 수를 헤아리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 쓰려고 그러고 자기 자랑을 위해서 쓰려고 그러고 그 죄가 컸다면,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것을 가져다가 내 마음대로 그것을 좌지우지하고 내 욕망 사리사욕을 위해서 그것을 이용하고 사용했다면 그 죄가, 죄, 죄를, 그 책임을 하나님 묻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몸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원한 미래도 다 사셨어요. 이 지상의 삶은 물론이고 영원한 삶을 여러분 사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쓸 시간도 하나님 다 사셨어요. 여러분들이 번 돈도 하나님 다 사셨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신 자녀들, 여러분들이 주신 환경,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재능과 달란트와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 쓰는 거예요? 인간을 위해서 쓰시겠어요? 국가를 위해서 쓰겠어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 애국자 좋아요. 그러나 더, 그, 더 중요한 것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고 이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만물의 모든 것을 값을 매기셨는데 그 우리 인간에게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값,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영원히 응고되지 않는 어린 양의 피 같은 그 주님의 피로 우리를 값으로 사신 거예요. 다 주님의 것이에요. 지금까지 나를 위해 썼다면 이제 정말 그 몇 퍼센트만이라도 주님을 위해 쓸 수 없습니까? 음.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먹고 살고 편해지려고 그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많이 다 했잖아요, 그동안. 안 그래요? 우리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았잖아요, 그렇게. 나, 나, 나를 위해 살았잖아요. 그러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그것을 알았다면 이제 최소한의 시간이라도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쓸 용의가 없으시겠어요? 여러분 그 결의를, 여러분 그 그러한 화두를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던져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를 다 쓰라 그런 것도 아니야. 너의 먼 전 재산을 다 바치라는 것도 아니야. 네 자식을 전부 하나님께 다 바치라는 것도 아니야. 너의 가진 그런 재능이나 건강이나 그걸 다 하나님께 다 드리라는 얘기도 아니야. 그저 저 최소한, 그냥 최선의 것이라도, 조그만 것이라도 최선으로 하나님께 드릴 그런 용의가 없으신가요? 그것, 그것마저 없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눈곱, 눈곱만치도 모르는 그러한 무가치한 생이 되실 것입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구원받은 그 의미를 전혀 모른 채 살아가는 그런 무의도식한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결의하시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